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일 월요일 아침 현장 매물 브리핑입니다. 아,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오십오 분을 좀 넘기고 있는데요. 예, 닭이 해를 치고 있고 벌써 부지런한 농군께서는 밭에서 지금은 일손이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자, 동창이 밝았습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건강한 한 주 시작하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첫 번째로 소개드릴 물건, 예, 청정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자, 화동리 산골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전원주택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자, 삼면이 포근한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고요. 앞에는 육 번 국도인데요. 자, 새로 신설된 국도가 사백 미터 앞쪽에 이렇게 통과되고 있어서 차량 통행이 거의 없는 휴도가 되다시피 한 과거 구도로입니다. 육 번 국도 앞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자, 정남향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삼면이 포근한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한적한 산골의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자, 물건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 시내에서 차량으로 칠, 팔 분, 십 분 이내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화동리 산골 마을입니다. 자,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올 대지로 되어 있는데요. 구백사십이 제곱미터, 구백사십이 제곱미터, 자, 이백팔십오 평의 널찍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주택은 이천이십이 년도 현재 토목 준공을 마치고 다음 달에 건축 준공을 앞두고 있는 신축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메인주택 삼십 평이고요. 예, 들어가는 입구 쪽에 주차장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건축물상에 등재가 되는 여섯 평의 창고 겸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되는 희망 가격 삼억 삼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햇살 가득하고 포근한 산이 둘러싸여져 있고요. 차량 통행이 거의 없는 널따란 이 차선 국도변에 정남향으로 자리하고 있는 자, 귀촌하기에 좋은 별장형 전원주택입니다. 자, 주변 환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길을 따라서 한 칠, 팔 분 정도 가시면 이제 둔내 시내 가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도로 앞쪽에는 한 이삼천 평 정도 되는 널따란 밭이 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거리를 두고서 저 앞쪽에 그리고 야산 밑으로 해서 자, 인근 십여 가구의 이웃들이 근처 오백 미터 이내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매도인분께서 장인 정신에 입각해서 정성으로 잘 지은 전원주택이 되겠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국도 바로 옆으로 해서 배수시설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지 경계를 해서 측량을 하고 보강토로 이게 석축을 쌓아 올렸는데요. 보강토 밑쪽 부분은 전부 국유지입니다. 도로로 현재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저 옆으로도 지금 국유지고, 보강토 옆으로 해서 진출입하는 도로 부분 안쪽은 사유지고, 전봇대가 서 있는 이 부분은 옆으로도 모두 국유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매하는 물건의 지금 토지가 대지가 한 필지 전체 대지로 되어 있는데 이백팔십오 평인데요. 실제 점유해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은 한 삼백 평에서 삼백오십 평 정도 넉넉하게 이렇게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수시설 좌우로 아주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대지 모두 경계 측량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 전기를 인입을 했고요. 들어가는 입구 보시는 것처럼 콘크리트로, 콘크리트로 포장을 완료를 했고요. 지하, 지하 백 미터 이상 암반수로 지하수를 시공을 했습니다. 예, 물맛 좋고 수량도 아주 풍부하다고 합니다. 자, 비 맞지 않게 눈 맞지 않게 조명시설까지 자, 안쪽으로 예, 차고 창고 모두 잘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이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해서 차량 두 대 정도도 더 될 수가 있으니까 차량은 세 대 정도 편안하게 주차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택 외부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입구 쪽에 잡석을 깔아놨고요. 현관으로 들어가는 디딤돌 잘 시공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이제 화단이 되겠는데, 자, 주변에서 나온 아주 널따란 자연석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게 조경을 잘 했고요. 입구 쪽에는 단풍나무, 그리고 정원 앞에 화단 쪽에는 지금 철쭉이 꽃을 피웠고요. 소나무 상록수들도 이렇게 조경을 예쁘게 잘 해놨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잔잔한 자연석을 이용해서 정원과 꽃밭 경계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배수 시설도 아주 잘 해 놓으신 것 같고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들렸었습니다. 뜨거운 날씨에 아주 하루 종일 정성을 다해서 마무리 공사를 하시는 걸 제가 봤는데, 지금은 거의 좀 끝나고 있는 상태고요. 잔디가 씌워지고 텃밭이 가꿔지고 정원수가 들어서고 꽃밭에 지금 꽃이 피고 이렇게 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대지 연결해서 보강토 공사 잘 해 놓으셨고요. 예, 짜투리 공간에도 잡석을 이렇게 깔아 놓으셨네요. 자, 텃밭에 무럭무럭 채소들이 이렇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자, 정원과 텃밭 잘 가꾸실 수 있도록 아예 수도도 이렇게 뽑아 놓으셨고요. 예, 간간히 이렇게 자연석 이용해서 조경들을 아주 잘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자, 주방으로 들어가는 엘피지 가스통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 쪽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자, 텃밭이 여-, 지금 주택 옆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위쪽 텃밭도 아주 크다고 하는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거의 뭐 한 백 평 가까이 되는 넓은 텃밭입니다. 자, 주택 그리고 차고 뒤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 잘 가꾸어진 만들어 놓은 조성을 해 놓은 텃밭 넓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 용도로도 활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 정자각도 만드실 수가 있겠고요. 예, 장독대 공간, 뒤에 꽃밭도 따로 만드실 수 있겠고, 이 정도면 자급자족 충분히 할 수 있는 예, 텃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뒤쪽으로는 이제 산인데요. 경사가 거의 없는 평지입니다. 평지. 빼곡하게 지금 나무들이 들어선 숲속이고요. 이 텃밭 저 끝쪽으로 해서 보시게 되면 자연 구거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노란 꽃들이 피어나고 있죠. 이쪽은 좀 언덕이 있고 산이 경사가 좀 있습니다만, 예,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보전산지입니다. 예, 개인 사유지로는 되어 있지만 농림지역 보전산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종교용지나 공공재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거의 개발이 안 되는 임야입니다. 그래서 내 땅은 아니지만 옆에 법면이라든지 이쪽 부분, 자, 산나물도 취하고 자, 임산물도 재배할 수가 있는 충분한, 예, 가치가 있는 산이 바로 내 땅, 내 대지에 이렇게 또 접해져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뭐 미역칠도 많고요. 예, 두릅은 이제, 예, 많이 지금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그렇습니다. 자, 석축 공사도 잘 해놓으셨죠. 예, 뒤쪽 경계 부분이고요. 자, 주택 뒤쪽으로도 석축 공사를 이렇게 해서 편안하게 안전하게 텃밭 농사 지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예, 차고도 작지 않습니다. 여섯 평의 차고인데, 예, 징크 소재로 해서 외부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요. 콘크리트 타설을 하고 아주 튼튼하게 잘 시공을 해 놓은, 예, 주차장 창고 공간 이렇게 보고 계시고요. 자, 뒤쪽도 한번 더 둘러보겠습니다.
자, 요소 요소 사이사이에 배수시설 잘 해놓으셨고요. 자, 여기는 정화조 시설이 있고요. 자, 뒤쪽에도 흙을 묻히지 않고 슬리퍼 신고, 예, 주택 사면 돌아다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잡석을 깔아놨고, 나머지 예, 잔여 공간 현재 잔디를 씌우기 위해서 일부 이렇게 갖다 놓으신 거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매입을 하신다면 사이사이에 예쁜 꽃들 심으셔가지고 가꾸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샘플로 해서 현재 꽃단지가 간간히 이렇게 심어져 있네요. 자, 차고 주차장, 주차장 겸 창고죠. 자, 문이 있고요. 자, 안쪽에 또 창고 시설 되어 있습니다. 차고 살펴봤고요. 자, 뒤쪽 공간 보시면 이제 보일러실이 뒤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로 난방을 가동을 합니다. 자, 여기 디딤돌도 여기 산에서 나온, 밭에서 나온 돌을 이용해서 아주 예쁘게 잘 시공이 된 것 같습니다. 자, 데크 공간입니다. 오픈 데크인데요. 예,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디귿자 형태로 단정하게 마무리가 된 데크 공간 보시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포치가 되어 있고요. 문이 아주 비싼 문이라고 하는데 아주 튼튼합니다. 두께도 아주 두껍고요. 예, 방화 철문으로 자, 현관문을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자, 신발장도 특색 있게 아주 예쁘게 하셨네요. 이쪽에 좀 화분도 몇 개 올려놓을 수 있게 공간이 있고요. 예, 넉넉한 신발장 공간입니다. 현관 입구 아주 넉넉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 내부 살펴보시겠습니다. 거실이 아주 넓습니다. 층고도 적당히 높게 되어 있고요. 조명도 아주 예쁘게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내부 공간 거실, 그리고 자, 분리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 옆으로 보조 주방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부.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그리고 거실, 욕실, 화장실, 그리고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주택 내부 구성은 자, 큰 방이 두 개, 다락이 하나, 욕실이 두 개, 넓은 거실과 주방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창이 모두 남쪽으로 이렇게 나 있고요. 여기가 이제 방 두 개 중에서 작은 방입니다. 현관 있고 우측에 자리 잡고 있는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자, 벽지도 고급 소재로, 그리고 색깔 톤도 아주 아주 심플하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자, 바닥도 보니까 강화마루가 아니고 고급 소재로 바닥재를 사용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작은 방에서 나오면 바로 욕실, 화장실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자, 거실 안쪽으로 되어 있어서 아늑하고요. 공간이 적진 않습니다. 뒤쪽으로 전망창, 환기창, 창문이 뒤쪽으로 이렇게 나 있습니다. 자, 다른 집 같으면 장롱이, 붙박이 장롱이 이 방 안에 시공이 되는데, 지금 이 안방은 보니까 자, 옷방, 파우더룸 겸해서 안쪽으로, 문은 달지는 않았지만 문을 달 수도 있겠고요. 분리가 돼서 이렇게 안으로 자, 붙박이 장롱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 화장실, 욕실 공간, 자, 안방 욕실이 맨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미로처럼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입니다. 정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인데 바로 데크로, 정원으로, 텃밭으로 나갈 수 있도록 예, 창호 시설이 별도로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후드 시설, 전기렌지, 일자형 하부장만 여기는 시설이 되어 있어서 자, 위쪽이 좀 훤합니다. 앞에 텃밭을 보면서 예, 설거지를 할 수 있게. 자, 싱크대 창문도 아주 넓게 이렇게 내놓으셨습니다. 자, 수납 공간도 아주 적지는 않고요. 일자형 길게 된 하부장이고요. 혹시나 모자란다 싶으면 선반을 달아매거나 이쪽 계단부로 올라가는 짜투리 다용도 공간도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방을 꾸며도 좋을 텐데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 겸 세탁실이 되겠습니다. 자, 세탁기 비치하는 곳이고요. 보조 주방도 작진 않습니다. 아, 보니까 여기에 상하부장이 있, 있네요. 보니까 예, 싱크대가 자, 메인 싱크대는 하부장만, 그리고 보조 주방 싱크대는 상하부장 넓게 해서 충분한 수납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전기렌지가, 아, 가스렌지가 부착이 되어 있네요. 자, 시원하게 정갈하게 깨끗하게 마무리 시공이 된 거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예, 이 층이죠. 예, 복층으로 되어 있는 다락 공간 한번 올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단도 목조 고급 소재로 잘 마무리했고요. 난간이 아주 튼튼합니다. 철제 난간 튼튼하고 안전하게 시공이 됐습니다. 자, 여기 다락 공간인데요. 제가 지금 섰습니다. 거의 이 미터는 조금 안 되고요. 일 미터 구십 정도 층고 높이입니다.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바깥쪽으로 환기 전망창이 조그맣게 나 있습니다. 지금 한창 마무리 공사 중이고요. 예, 공구들, 자재들이 좀 일부 있는데 이번 주에 모두 다 치우고 자, 이달 말이나 다음 달 초 준공을 현재 앞두고 있습니다. 예, 다시 밖으로 나왔는데요. 예, 방금 마을버스가 지금 통과되는데 저 백 미터 아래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둔내 시내 나가는데도 승용차 없이도 하루에 세 번 정도 운행하는 것 같은데요. 시간 맞춰서 나가시면 자, 오일 장터도 나가시고 시내도 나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화동리, 자, 태기산 자락 아래 위치하고 있는 정남향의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자, 토지가 이백팔십오 평인데 앞에 보강토 밑으로 그리고 도로 옆으로 해서 국유지 도로가 많이 있기 때문에 실제 사용하는 토지 면적은 삼백 평이 좀 넘겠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산이 보전산지 농림지역이기 때문에 개발이 불가능한 산입니다. 그래서 내 땅은 아니지만 활용도 높은 편안한 산이 접하고 있습니다. 자, 주택은 이제 토목준공 마쳤고요. 내년에, 아니, 다음 달에 건축 준공을 앞두고 있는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자, 정성스럽게 지었습니다. 예, 장점이 많습니다. 산이 접하고 있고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해발고도가 육백 가까이 됩니다. 공기도 아주 좋은 그런 산골이고요. 자, 빈근 칠십, 팔십 미터 아래부터 십여 호의 이웃들도 위치하고 있고, 이 차선 국도입니다. 차량 통행이 거의 없는 옛날 구도로 육 번 국도와 접하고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된 매매 가격 삼억 삼천만 원, 삼억 삼천만 원 희망가로 소개드렸고요. 자, 물건에 대한 현장 답사 전화번호 공삼삼 삼사이 육육사영 번입니다. 공삼삼 삼사이 육천육백사십 번으로 연락 주시면 편안하게 현장 답사 해보시고 좋은 결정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귀촌하기에 좋은 주택이고요. 독립되어 있는 주택이고 산과 접해져 있고 해발고도 높아서 건강생활하기에 아주 좋은 그런 환경에 자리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른 아침에 청춘 이종화가 현장 매물 브리핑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